어, 사실 요즘에는 조금 빨라졌습니다. 어, 라식 라섹하면 노안이 좀 빨리 와요. 아, 네.
진짜요?
네.
그러면 교정은 어떻게 하나요?
돋보기 안경을 착용하는 겁니다. 네, 근거리 안경을 착용하는 거죠.
안경 안 쓰고 교정하는 법은 없나요?
아, 그렇죠. 예, 그렇죠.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몸에서 아주 중요한 부위를 보시는 교수님을 모셨는데요.
안녕하세요. 동탄성심병원 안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홍인환이라고 합니다.
교수님, 오늘 주제가 노안인데요.
네네.
진료를 보시다 보면은 노안으로 오시는 환자분들이 많은가요?
요즘엔 고령화 시대이다 보니까 노안으로 오시는 환자분들이 되게 많이 외래로 내원하고 계십니다.
아무래도 노안의 증상이라고 하면 잘 안 보이는 거죠?
네, 그렇죠. 이제 노안이라고 하면 보통은 잘 안 보이는 것 같다, 최근에 갑작스럽게 시력 저하가 있는 것 같다 라고 하면서 많이 오십니다.
근데 그게 노안이 맞는지는 어떻게 알 수 있는 거예요?
멀리 보이는 우리가 보통 사 미터에서 시력을 재는데 일 점 영 정상 시력이 나오십니다. 보통은 별 이상이 없으세요. 그러면 이제 찬찬히 물어보죠.
음.
시력이 언제 좀 떨어졌어요? 그러면 책 보거나 핸드폰 볼 때만 안 보인다고, 어, 운전할 때도 괜찮다고 이런 식으로 좀 말씀하세요. 그러면 그거는 이제 노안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되게 많이 실망하고 <laughs> 되게 많이 우울해하시면서 이제 집으로 돌아가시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네.
교수님, 그러면 안경점에서 하는 시력 검사로도 노안을 알 수 있나요?
안경점에서 봤을 때 멀리 보는 거 교정에서는 시력이 괜찮은데 그 멀리 보는 안경을 꼈을 때 가까운 게 안 보이면 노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우리 눈에 조절력이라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 눈은 재밌는 게 초점을 멀리로는 보내지 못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렸을 때 근시, 가까운 게 잘 안 보이는 이제 어린 아이들이 그 원거리 안경을 써서 시력을 멀리 보게 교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안경을 쓰는 거예요. 노안인 분들이 되게 특징이 자기는 어렸을 때 눈 좋았대요. 당연하죠. 초점을 보낼 수는 없고 대신에 끌어올 수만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조절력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또 일종의 힘이니까 나이가 드시면서 이 힘이 떨어져요. 그럼 이제 가까운데 그러니까 노안용, 근거리용 안경을 처방하는 거죠. 네.
눈이 빡빡하고 찌르는 듯한 증상도 노안의 증상인가요?
그 나이가 들면서 모든 신체 기능들이 조금씩 떨어지잖아요. 뭐 눈물층이라든지 기름층인지 눈 앞을 보호해주고 있는 투명층의 기능도 떨어져요. 그러니까 노화의 한 증상일 수는 있지만 노화는 아니고 조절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보이는 거에 문제가 있는 거지 사실 이런 통증이나 감각 같은 데는 특별한 증상을 나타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증상은요? 눈앞에 검은 점이나 날파리 날아다닌다고 하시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우리 눈 안에는 유리체라는 물질이 차 있어요. 이 유리체라는 물질은 젤리 같은 물질이거든요. 변성이 일어나게 되면 혼탁이 일어나요. 그럼 물과 같은 젤리 안에서 그 혼탁이 둥둥둥둥 떠다니니까 날파리가 날아다닌다, 아니 뭐가 떠다닌다 이런 표현을 쓰시면서 하는 거고, 이런 비문증의 가장 흔한 원인이 노화예요. 크게 보면 노화의 한 뭐 과정일 수는 있지만 엄밀히 말한 진단은 비문증인 거죠. 근데 이 비문증이 조금 중요한 이유는 열 명 중에 한 명 분은 망막이라는 곳에 이상이 있을 수가 있어요. 아, 왜냐면 이제 망막에 구멍이 나거나 혹은 찢어지면서 이런 비문증이 생기는 분들이 있거든요.
어... 네. 그거는 큰일 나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만약 비문증이 최근에 그러시면 시력이 이상이 없더라도 망막 검사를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
어...
비문증이라는 게 시간이 지나면서 없어지는 건가요? 아니면 뭐 치료를 따로?
어, 예. 이 얘기 되게 많이 받는 질문이에요. 이거 나 평생 갖고 살아야 되냐고. 예. 정말 정말 안타까운 말씀이지만 없애려면 수술을 해야 됩니다. 네, 근데 사실은 수술을 하려면 유리체라는 조직을 다 없애야 돼요.
음.
그러니까 눈 전체를 수술해야 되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빈대 잡으려다 초가삼간 태우는 격이라고 너무 과한 수술이다 설명을 드리는데, 그럼 이제 질문하시죠.
음,
그럼 나 이거 평생 갖고 살아야 되냐?
네네.
그러한 변성이나 혼탁 물질이 우리 시야의 바깥으로 이렇게 가서 거기에 이렇게 딱 붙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시야에서 사라지는 거예요. 잠을 잘 자고 잘 쉬면 결국 떠다니니까 이제 밑으로 좀 가라앉으면서 내 시야 밖으로 벗어나거든요. 그런데 안 보이는데 무리하시고 좀 그러시면 또 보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려요. 또 평생 보입니다 이러면 너무 우려하셔갖고요. <laughs> 네, 그렇게 좀, 예, 예, 좀 말씀을 드리는 편입니다.
놀라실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노안은 언제부터 나타나나요?
아, 보통 사십 세 이후부터 많이 나타나는데요. 어, 사실 요즘에는 조금 빨라졌습니다. 어, 라식라섹하면 노안이 좀 빨리 와요. 아, 네.
어, 진짜요?
네. 왜냐면 이제 근시인 사람을 하셨어요? 라식. 아, 예.
했어요.
그러니까 원래 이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가까운 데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사람이에요. 그거를 우리가 각막의 모양을 깎든 아니면 안구내 삽입술을 이용해서 그 초점을 멀리 맞춰놓은 거거든요. 그러면 사실 제 몸 입장에서는 나를 비정상적인 상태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는 항상성 유지가 호메오스타시스를 유지하기 위해 좀 근시 퇴행이란 걸 해요. 좀 돌아와요. 아, 그러니까는 오히려 수술을 할 때는 약간 과교정을 시켜요. 근데 그렇게 과교정을 시켰을 때 안 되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저도 그렇거든요. 그럼 그렇게 안 되는 분들은 더 멀리 초점이 있으니까 내가 당겨야 될 힘이 훨씬 더 많이 들잖아요. 좀 더 이제 눈이 혹사되게 돼서 조금 더 노안을 또 빨리 호소하시죠. 예.
라식 라섹 고민하고 있었는데. <laughs>
<laughs> 그래서 뭐 운동법이 있냐 이런 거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의 의견으로는 안 쓰는 게 정말,
네.
아.
예, 좀, 그리고 이제 항상 멀리 약간 멍 때리는 습관 있잖아요.
멀리 있는 산꼭대기나 이런 거 보라 그러는데 그것도 도움이.
아, 네, 그쵸. 그런, 네, 그쵸. 그런 게 도움이 되는 거죠. 약간 멍 때리면서 눈의 조절력을 풀어주는 거죠. 네.
음.
그러면 교정은 어떻게 하나요?
노안에 이제 가장 쉽게 교정할 수 있는 부분, 돋보기 안경을 착용하는 겁니다. 네, 근거리 안경을 착용하는 거죠.
안경 안 쓰고 교정하는 법은 없나요?
아, 그쵸. 예, 그쵸. 그걸 이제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어, 요즘에는 노안이 있으신 분들은 거의 다 이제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고 백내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백내장 진행이 많이 되신 분들은 안에 있는 혼탁한 수정체를 아예 제거하고 인공수정체를 넣는데 그 인공수정체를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넣어서 노안을 교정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백내장이랑 녹내장이 사실 많잖아요.
네네.
그거랑 노안은 또 다른 건가요?
그렇죠. 백내장, 녹내장하고 좀 다릅니다. 그래서 백내장은 안경으로 교정이 안 돼요. 어, 왜냐하면 눈 안에 있는 수정체가 혼탁이 되기 때문에, 유리창이 혼탁이 있기 때문에 앞에 있는 아무리 카메라 렌즈의 도수를 바꿔도 교정이 안 되는 것처럼 안경을 바꾼다 그래서 교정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노안은 안경을 통해서 원거리, 근거리 시력을 회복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노안과 백내장의 차이고요. 녹내장은 조금 다른 병입니다. 녹내장은 시력 저하가 오는 병이 아닙니다. 근본적으로. 그러니까 녹내장이란 병은 그러니까 우리 눈에 정상적인 안압이든 아니면 비정상적인 안압이든 그 압력을 시신경이 견디지 못해서 시신경에 데미지가 쌓이는 병인데 눈이 보이는 범위가 좁아져요. 그러니까 시야에 문제가 생깁니다.
음. 시야가 어떻게 되는데요?
어, 점점점 좁아져요. 그래서 아주 말기 녹내장의 경우에는 터널에 보이, 빛이 보이는 것처럼, 그리고 네, 그러다가 이제 실명하게 됩니다.
아, 앞에만.
아, 그래서 녹내장도 당뇨망막병증, 황반변성과 함께 성인의 전 세계적인 삼 대 실명 원인 질환 중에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음. 어.
네.
아, 오늘 정말 중요한 얘기를 많이 들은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황반 변성에 대한 얘기를 들려주세요, 교수님.
네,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